슬래시 사진 등호 에스비에스 백종원의 골목식당 방송화면 에스비에스 백종원의 골목식당이 프로그램을 둘러싼 여러 보도에 대해 입장을 전했다. 백종원의 골목식당 제작진은 십육 일 공식 입장을 통해 일각에서의 여러 시선들 및 보도에 대한 입장을 전했다. 먼저 제작진은 골목식당 출연이 곧 성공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강조했다. 제작진은 실제로 일부 출연 식당들은 방송 이후 업종 변경 등을 겪기도 하지만 이는 방송 이후에 사장님들이 솔루션을 어떻게 적용시키고 발전시키느냐에 따라 또 이후의 상권 특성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다 라며 일부 언론에서 골목식당 방송 이후의 효과에 의문점을 제기하는 것은 이런 특성과 상황을 반영하지 않은 것이라고 설명했다. 제작진은 또한 출연진 섭외에 대해 공정성을 지키고 있다고 강조하며 식당 사장님들의 캐릭터를 사전에 파악하지 않는다라고 덧붙였다. 제작진은 섭외가 시작되면 매주 구 물결표 사인 십 골목씩 제보와 조사를 통해 상권을 파악하고 예비 골목이 선정되면 최소 이 물결표 사인 세 주 전부터 유동인구와 프랜차이즈 유무, 개인 운영 여부, 임대료, 식당별 손님 수와 일 매출 등을 조사하고 사장님들을 인터뷰한다며 이 과정에서 방송을 함께 할 골목 식당들이 정해지지만 지금도 출연을 거절하는 사장님들이 있어 섭외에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이는 사장님들 섭외와 관련해 제작진의 의도가 결코 반영될 수 없음을 거듭 밝힌다고 전했다. 제작진은 마지막으로 프로그램에 출연한 사장님들은 많은 관심과 응원에 감사해하고 있지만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는 무리한 취재 요청과 인터뷰에 대해서는 부담을 느끼고 있다며 더불어 방송 이후 사장님들에 대한 과도한 비난 역시 사장님들이 견디기 힘든 부분이라고 전했다. 에스비에스 일부 언론 보도에 대한 공식 입장. 에스비에스 이하 골목식당 은 프로그램 관련 일부 언론들의 보도에 대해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일은 죽어가는 골목, 구도심의 쇠락상권 등에 위치해 있는 골목 식당들에게 맞춤 솔루션을 제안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방송에 나온 열 개의 골목 모두 상권의 특성이 다르고 출연 식당들 역시 다양한 개성과 그에 따른 운영 방식, 사장님들의 영업 가치관 등에 따라 운영되어 왔던 곳입니다. 출연이 곧 성공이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입니다. 실제로 일부 출연 식당들은 방송 이후 업종 변경 등을 겪기도 하지만 이는 방송 이후에 사장님들이 솔루션을 어떻게 적용시키고 발전시키느냐에 따라 또 이후의 상권 특성에 따라 언제든 달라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에 일부 언론에서 방송 이후의 효과에 의문점을 제기하는 것은 이런 특성과 상황을 반영하지 않은 것입니다.
이은 섭외와 관련해 공정성을 지키고 있습니다. 은 방송을 위해 식당 사장님들의 캐릭터를 사전에 파악하고 섭외하지 않습니다. 작가진들은 새 골목 섭외가 시작되면 매주 구 물결표 사인 십 골목씩 제보와 조사를 통해 상권을 파악합니다. 이후 예비 골목이 선정되면 최소 이 물결표 사인 세 주 전부터 유동인구와 프랜차이즈 유무, 개인 운영 여부, 임대료, 식당별 손님 수와 일 매출 등을 조사하고 사장님들을 인터뷰합니다. 이 과정에서 방송을 함께 할 골목 식당들이 정해지지만 지금도 출연을 거절하는 사장님들이 있어 섭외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는 사장님들 섭외와 관련해 제작진의 의도가 결코 반영될 수 없음을 거듭 밝힙니다. 삼은 일부 언론들이 방송에 노출됐던 골목식당들의 무분별한 취재를 우려하고 있습니다. 은 공인이 아닌 일반인 사장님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사장님들은 많은 관심과 응원에 감사해하고 있지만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는 무리한 취재 요청과 인터뷰에 대해서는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불어 방송 이후 사장님들에 대한 과도한 비난 역시 사장님들이 견디기 힘든 부분입니다. 부족한 점이 보이더라도 너그러이 봐주시길 간곡히 요청드리며 은 앞으로도 프로그램 제작과 관련해 시청자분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